날씨가 너무 덥잖아요. 그래서 김치찌개 먹으러 왔어요. 네, 그냥 핑계고 먹고 싶어서 왔어요. 바로 백채 김치찌개입니다. 저는 일 인 세트로 달걀말이가 같이 주는 걸로 시켰고 천 원을 추가하면 치즈 계란말이가 된다고 해요. 가게를 들어오면 고기를 아끼면 망한다는 신조가 더욱 믿음이 가는 곳입니다. 처음에 나왔을 때는 뭐지? 국인가? 왜 이렇게 비어있지? 라는 이미지가 있는데 안에를 보면은 고기가 정말 많고 김치도 제대로 신김치여서 정말 우리가 원하는 딱 김치찌개의 평균 맛이에요. 대신 단점은 반찬이 없고 공깃밥이 별도인 점을 생각하면 결코 가격이 저렴하진 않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계란말이는 그냥 우리가 술집에서 시키는 계란말이랑 똑같고 이것도 안에 아무것도 없는데 가격이 싸진 않다고 느껴졌지만 김치찌개랑 조화는 좋았습니다. 그리고 추가한 밥과 김가루를 섞고 찌개에 올려 계란말이랑 같이 먹으면 말 안 해도 알죠? 밥도둑. 이렇게 먹다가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가장 중요한 거 하나 허전하지 않으세요? 라면 사리를 넣어서 먹으면 김치찌개 마무리 완성입니다. 가끔 김치찌개 생각나면 한번 드셔보시면